다이오드는 얘는 뭐냐면 아까 앞에서 배웠던 P형 반도체랑 N형 반도체를 붙여놓은 거야, 붙여놓은 거. 해가지고 P형 반도체, N형 반도체를 접합 붙여가지고 양 끝에다가 전극을 붙인 거다. 그래서 얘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전류를 한쪽으로만 흐르게 하는 특성이 있대. 이거를 그래서 정류작용이라고 한다. 자, 이게 뭐냐면 네 저기 집에 가면은 벽에 콘센트 있지, 이거. 그지? 콘센트. 너 여기다가 뭐 가전제품 같은 거 끼울 때 플러스 마이너스 보고 끼워? 아니지, 그냥 막 끼우지, 그치? 구멍만 찾아서 막 끼운단 말이야. 그런데 그 시계 같은 거 있지? 벽 시계 같은 거? 벽 시계 같은 거? 시계 뒤에 보면은 이제 건전지 갈아 낄 때, 응? 여기 보면은 나 건전지 넣는 칸 있고 여기 뿔 마라고 써 있지. 이거는 건전지 뿔마 반대로 끼우면 어떻게 돼? 작동 안 하잖아. 이런 건 이제 직류라고 하고 전류가 한쪽으로 흐르는 거야. 이거는 교류라고 그러지, 그지? 교류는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가 정해지지 않은 거야. 그래서 건전지는 기호로 이렇게 쓰잖아. 맞아, 뭐 이렇게 있고, 그지? 그러면 여기 긴 게 뿔, 짧은 게 마야, 그지? 그러면 전류가 어떻게 흘러? 이건 사람들이 약속한 거야. 플러스에서 전구 불 켜고 마이너스 이렇게, 그지? 요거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거야. 맞지? 이렇게 흐르는 거야, 전류가. 그러면 교류는 뭐야? 교류는 기호로 이렇게 써. 동그라미 치고 물결무늬 해놓고 전구가 있고 이렇게. 그러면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다고 했잖아. 왜 그렇게 말을 했냐면 계속 바뀌어 이게. 자, 이쪽이 뿔마 이렇게 된 순간이 있고, 그러면 전류가 이쪽으로 흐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까만 거. 근데 얘가 또 바뀌어. 뿔마 이렇게. 그럼 이때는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일로 들어오는 거야. 근데 이게 계속 바뀌는 거야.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60Hz. 우리나라는 60Hz야. 60Hz니까 뭔 말이야? 진동수가 60번, 일주일에 60번 이게 바뀌어. 너 그래서 해외에 나가가지고 어디 뭐 다른 나라 뭐 유럽 어디 막 여행을 했어. 그래서 내가 되게 좋아하는 뭐 가전제품을 하나 샀어. 뭐 예를 들어서 TV를 샀다고 칠게. TV를 하나 샀어. 우리나라 갖고 들어왔어. 딱 했는데 분명히 TV 살 때 우리 집은 220V니까 이거 보고 사야지. 나름 신경 써서 샀어. 근데 갖고 왔더니 작동이 안 돼. 왜 그럴까? 220V 맞는데 왜 안 될까?
이게 달라서 그래. 우리나라는 60Hz인데 어떤 다른 나라들은 50Hz인 나라도 있고 그래. 어. 그럼 어떻게 될까? 당연히 작동 안 하지. 어. 이해돼 무슨 말인가? 그래서 요거를 그래프로 그리면 여기서 나오는 그 저기 뭐야 전기 신호를 그래프로 그리면 신호 저기 뭐 전원이라고 할까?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계속 바뀌는 거야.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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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는 거야. 이렇게 이해돼? 근데 얘는 이런 애들은 이제 뭐 하면은 이렇게 일정하게 나오겠지. 얘는 되겠어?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은 뭐 정류작용한다 그랬잖아. 저 말이 뭐냐면 너 핸드폰 충전할 때 어떻게 해? 핸드폰 충전할 때 그 핸드폰 충전기를 여기다가 딱 딱 끼워가지고 충전을 하잖아, 그지? 근데 휴대폰은 너 뒤에 그 휴대폰 배터리, 요즘에는 배터리 뺄 수가 없지만 예전에 한 뭐 2, 3년 전만 해도 핸드폰 배터리 이렇게 빼고 끼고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지? 뒤에 커버 벗겨갖고. 핸드폰 배터리 보면은 리튬 이온 전지라 그래서 뿔마가 표시되어 있는 거 봤어 혹시? 핸드폰 배터리에 표시돼 있어. 뿔마가 표시돼 있다는 얘기는 뭘 쓴다는 얘기야? 얘는 직류 쓴다는 얘기야. 휴대폰 배터리는, 그치? 그러면은 여기다 끼워서 얘를 충전을 해야 돼. 그치? 충전해야 돼. 근데 얘는 뿔마가 정해져 있는 애야. 그럼 어떻게 해? 이걸로 그냥 충전이 안 되겠지. 그래서 그 핸드폰 충전기 안에 이게 들어있어. 다이오드가 핸드폰 충전기 안에. 그러면 여기다가 자 이제 충전기 딱 꽂아가지고 쭉 연결해서 핸드폰에 딱 연결했어. 응? 핸드폰에 딱 연결하면 이제 충전이 되잖아. 그럼 여기서 나오는 신호는 이런 신호가 나왔는데 충전기를 딱 거쳐서 여기다 넣어주는 전기 신호는 어떻게 돼? 넣어주는 신호는 이거 중에서 이렇게 이런 신호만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한쪽으로만 흐르는 신호만 들어가게 하는 거야. 그게 누가 한다고? 배터리, 아니, 충전기 안에 있는 다이오드가 하는 거야. 다이오드. 이해돼 이거? 그럼 다이오드는 어떻게 해서 그런 역할을 하냐? 다이오드 기호로는 이렇게 써. 기호로. 이 화살표 이렇게 딱 해놓고 찍 걷잖아. 그럼 이쪽으로만 전류를 흐르게 한다는 얘기야. 이쪽으로만 전류 흐르게 한다는 뜻이야. 그래서 요거를 <clears throat> 내용을 보면 그걸 그래서 정류작용. 너 정수기가 뭐야? 정수기. 정수기. 물을 정수, 맑게, 맑을 정자지 한자로 이게. 네? 맑을 정. 정류작용. 맑을 정자가 한자가 맞을 거야. 정수기 할 때 그 정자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막 여기서 나오는 신호는 이렇게 된 신호가 나오는 거잖아. 근데 다이오드를 통과해서 나오는 신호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쪽으로만 흐르는 거가 나오게 해준다는 뜻이야. 그러면은 봐봐. 요 그림 이제 잘 봐봐. 자, 순방향이다, 역방향이다 라고 말하는 거는 일단 그 순방향은 P형 반도체 쪽에다가 플러스를 연결한 거고 N형 반도체 쪽에다가 마이너스 극을 연결을 한 거야. 그러면 자, 이 건전지가 하는 역할은 뭐야? 요 도선 안에 있는 전자를 이렇게 전자 보고 야, 가 하게 밀어주는 거야. 건전지는 전압을 형성해주는 거지, 전압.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 민단 말이야. 그럼 전자가 가. 그럼 전자가 왔어. 여기 N형 반도체니까, 그지? 전자들이, 남는 전자들이 있는 거잖아. 아까 얘기했지만 이거 N이 뭐라고? <clears throat> 네거티브. 응? 네거티브. 그거 약자야. 15족 원소를 도핑한 거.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끼리 어떻게 서로 민단 말이야. 일로 가 또. 그럼 전자가 여기 PN 접합면 여기를 전자가 일로 휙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어. 그럼 P형 반도체 쪽에는 양공이 많이 있었잖아. 그럼 전자가 일로 가. 넘어가가지고 전자가 결국은 여기로 들어올 수 있어. 그래서 전자가 여기 PN 접합면을 이동을 할 수 있다는 얘기야. 되겠어? 이게 순방향. 근데 이제 역방향 봐봐. 자, P형 반도체 쪽에다가 마이너스를 연결했고 N형 반도체 쪽에다가 플러스를 연결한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건전지가 일단 전압을 형성해서 전자를 밀어. 야, 가! 하고 건전지가 밀어. 그럼 전자가 일로 왔어. 왔는데 이게 P형 반도체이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 여기는 양공이 많잖아. 그치? 그 양공이 이 전자하고 여기서 막 결합을 해버린다. 그러면 전자가 이까지 못 가는 거야. 못 넘어간다고. 여기 PN 접합면을 넘어갈 수가 없어. 그리고 또 N형 반도체 쪽에 있던 남는 전자 있잖아. 얘네들이 이게 플러스 극이니까 이놈들이 일로 여기까지 가. 이게. 그러면 어떻게 돼? 이쪽으로 통과하는 애들이 없잖아. 아까 얘랑 다르게. 얘는 전자들이 일로 넘어갈 수가 있었지? 그럼 전자가 일로 못 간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양공하고 전자가 접합면을 통과를 못해. 아, 전류가 못 흐르는 거지. 근데 이땐 얘네는 양공은 N형 반도체 쪽으로 넘어갈 수 있고 전자는 P형 반도체 쪽으로 넘어갈 수 있어. 그래서 접합면에서 결합을 한다. 그러니까 전자가 일로 딱 오면은 여기 양공이 전자하고 여기에서 결합을 땅 하고 결합을 했다가 일로 또 넘어갈 수 있는 거야. 그런데 얘네는 양공이 어떻게 돼? 여기 있던 양공이 P형 반도체에 있던 양공이 요 전자하고 요쪽에서 결합을 해버리는 거야. 그지? 그리고 여기 있던 N형 반도체 쪽에 남는 전자들은 또 이쪽 끄트머리로 몰려서 또 여기로 가는 것도 생기고, 그러면 이쪽으로 여기를 통과하는 양공이나 전자가 없다는 얘기지. 전자가 이렇게 흘러갈 수 없다는 얘기지, 그치? 그래가지고 양공하고 전자가 저 표면을 통해서 이동하는 게 없어. 그러니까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되겠어? 그래서 이걸 순방향, 이걸 역방향 바이어스 그렇게 얘기해. 바이어스는 그냥 그 저 뭐야, 전압의 방향하고 뭐 크기를 바꾸는 걸 바이어스라고 하고, 그러니까 P형 반도체 쪽에다가 플러스 연결했냐, N형 반도체에 마이너스를 연결했어. 그렇게 했으면 순방향 바이어스 그렇게 말을 하는 거고, 순방향의 전압을 걸어줬다. 근데 P형에다가 마이너스 극 연결하고 전지에 N형에다가 플러스 극을 연결을 하면 역방향으로 그 전압을 걸어줬다 해가지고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되겠어 이거? 어. 해가지고 이제 이런 신호가 만약에 일로 들어왔어. 그럼 어때? 이쪽으로 가는 건 야 가! 해주고 일로 이렇게 가려고 하면 안 보내주는 거야. 그러니까 요 신호만 어떻게 돼? 여기에 이렇게 나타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밑에 있는 요 신호는 다 못 흘러간 거야. 회로로 못 흘러갔다. 그렇게 이해하면 돼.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한다? 정류작용이라 그래. 그러니까 교류를 직류로 이제 바꿔주는 거지. 교류를 직류로 바꿔주는 걸 정류작용이다. 이렇게. 여기 그림 이제 나와 있지. 이거 보면 딱 이해가 될 거야. 이쪽에서 교류 신호를 입력 전압에다가, 그러니까 집에 있는 전기 그 벽에 있는 콘센트에다가 딱 여기다 연결을 한 거야. 이렇게 딱, 딱 연결을 한 거야. 그럼 이런 신호가 막 들어가겠지. 근데 이쪽에서는 어떻게 돼? 다이오드가 여기 있으니까 한쪽으로 가는 것만, 그러니까 이쪽 신호가 다 제거가 된 거야. 없잖아. 이해돼? 그러니까 충전기에 꽂아가지고 여기 나온 신호가 이렇게 나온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한쪽으로만 흘러가게 출력이 된다. 이걸 정류작용이라고 한다는 얘기지. 근데 이제 다이오드가 이런 데 쓰이지만, 자, 요거 조심해야 돼. 이거 밑줄 쳐놔. 발광 다이오드하고 광 다이오드하고 달라 이게. 발광은 광자는 일단 빛광자야. 빛광자고 발은 발산한다. 응? 발산한다. 그래서 빛을 발산하는 다이오드다. 그 말은 뭐냐면 전류를 흘려주면 빛이 나는 거야. 그 다이오드에서. 그치? 그 원리는 이런 거야. 너 이거 지금 우리 주변에 엄청 많이 써. LED는. 이런 거 다 LED 조명이잖아. 그지? 신호등, 뭐 조명장치, 전조등, 영상 표시장치 엄청 많이 쓴다. 그래서 원리는 여기 그림 봐봐. 자, 요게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지, 그치? 그럼 여기가 N형 반도체, 여기 P형 반도체야. 그러면 건전지에서 전자 밀어줘. 그러면 전자가 여기로 가서 전자가 PN 접합면 통과해서 딱 갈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면 전자하고 양공하고 결합한다 그랬잖아. 그러면 아까 그 에너지 띠 이론으로 설명을 하면 여기 있는 전자들이 양공하고 결합을 할 때 일로 전자가 쿵 하고 내려오는 셈이야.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만큼의 에너지에 해당하는 빛을 내보내. 이해돼 이거? 아까 내가 이거 놨을 때 하고 떨어질 때 소리 에너지로 바뀌잖아. 그런 것처럼 빛 에너지로 바뀐다. 전자기파 형태 에너지로. 그럼 빛이 나오는 거야. 전자가 일로 쿵 하면서 낮은 에너지 수준으로 쿵 하고 떨어질 때, 즉 전자하고 양공하고 결합을 할 때. 그래서 전자랑 양공이 결합을 할 때 그 띠 간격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빛으로 방출한다. 그래서 네 그런 거 봤어? 아, 그걸 이렇게 보여주면 좋은데 그 저 뭐야? 아씨, 그걸 딱 보여주면 좋은데 보여줄 수가 안 갖고 왔네. 그 애들 그러니까 애들 이렇게 반지 같은 거야. 반지인데 딱 끼우고 여기 스위치가 있다. 그럼 딱 키면 여기서 빨간 빛, 파란 빛, 막 초록빛 막 나 바뀌는 거 있잖아. 그거 안에가 다 이런 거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색깔이 바뀐다는 얘기는 그 너 빨주노초 파남보 중에 누가 에너지가 셀 것 같아? 네? 빨주노초 파남보 중에서 에너지 센 게 누굴까?
어,
응?
좋아. 아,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있지, 그지?
보라고.
보라가 센 거야, 그래. 너 저기 지구과학 한다 했지? 지구과학 나중에 막 2학기 때쯤에 저 뒷부분 가면 뭐 별의 에너지 뭐 이렇게 해서 배운다? 그때 이거 알아야지 그 이해된다. 개인 내용이 나와. 빨주노초 파남보 요건 우리가 가시광선이라고 하잖아. 너 보라색을 한자로 뭐라 그래? 한자. 보라. 한자로. 빨간색은 한자로 뭐라 그래?
뭐,
적색이라고 그러지. 적색, 적색.
아,
보라색은 어? 자색이라 그러지. 자색, 그지? 그러면 자, 보라색 바깥쪽, 즉 자색 바깥쪽은 자외선이라 그러지. 맞지? 자외선. 자외선보다 더 이쪽은
어,
X선. 병원 가면은 그 뼈 같은데 뭐 금 가거나 뼈 부러지면은 딱 엑스레이 사진 탁 찍으면 이 사람 몸속에 뼈를 볼 수 있잖아. 그게 엑스레이, X선. 그 다음 더 이쪽이 이게 감마선. 감마선은 저기 핵폭탄 빵 터지면 나와. 에너지 되게 되게 센 거야 이거는. 그리고 그러면 이쪽은 뭐야?
적색 바깥쪽이니까 적외선. 그다음 이쪽은 전자레인지 뭐 이런데 쓰는 마이크로파. 그다음에 더 이쪽이 뭐 TV나 라디오에서 쓰는 전파. 휴대폰도 뭐 요쪽이야. 휴대폰에 쓰는 전파도. 와이파이에서 막 쓰는 그 전파도 지금 요쪽이야. 아무튼 그래서 이걸 다 통틀어서 뭐라 그래? 한마디로 이걸 전부 다 뭐라 그래? 라고 하지.
전자.
전자기파. 전자기파라고 해. 라고 하고, 이쪽에 에너지가 센 거야. 에너지가 강한 거고, 또 이쪽으로 갈수록 진동수가 큰 거고, 또 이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짧은 거야. 이쪽은 반대겠지. 그래서 굳이 이걸 그림으로 그리면 이쪽은 이렇게 진동수도 많고 파장 요 간격도 짧고, 그지? 근데 이쪽은 그림으로 굳이 그리면 파장, 요 파장도 길고 진동하는 횟수도 좀 작은 거지. 에너지도 작고. 그러면 이제 아까 우리 책에서 여기 에너지 간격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 색깔을 바꿀 수 있대. 띠 간격에 따라서 색이 다르대. 요것도 밑줄 쳐놔. 그럼 뭐야? 아, 띠 간격이 에너지가 다른 거라며. 에너지가 다르니까 색깔이 이게 빨, 초, 뭐 파랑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어? 이해되지 이거? 그러면 에너지를 다르게 어떻게 해? 이거 어? 재료를 반도체에 쓰는 아까 그 재료 있잖아. 도핑했던 재료 불순물을 섞은 거를 다른 걸 섞어주면 돼. 그럼 어떤 걸 섞었더니 빨간 게 나오고, 어떤 걸 섞었더니 초록이 나오고, 띠 간격을 더 넓게 하면은 뭐 파랑도 나오고, 그렇게 만들 수 있다는 뜻이야. 반도체 그 재료를 바꿔서. 너 동생 있지 않냐?
형이 있어요.
형이 있다고?
네.
어. 그래서 그 애들 막 초등학교 저학년 애들이 쓰는 여학생들 그 반지 같은 거 보면은 반지에 이렇게 뭐 사탕 이렇게 꽉 박혀 있는 반지 있잖아. 근데 거기에 스위치를 딱 키면 불이 들어와. 근데 그 불이 막 초록빛, 빨간빛, 파란빛 막 바뀌어. 그 안에 이런 걸로 만든 거야. 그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좀 조심해야 될 게 요거 광다이오드. 자, 얘랑 한 글자 차이나. 발광다이오드, 얘는 광다이오드잖아. 얘는 뭐냐면 얘의 역과정이야. 역과정. 거꾸로. 그러니까 태양전지 뭔지 알지? 태양전지. 태양전지에 얘가 쓰여. 태양전지. 그러니까 햇빛을 받으면, 빛을 받으면 전기가 흐르는 거야. 아까 얘는 뭐라 그랬어? 전기를 흐르게 해주면 빛이 나온다며. 그러니까 서로 역과정이지, 그지? 그래서 광다이오드는 내용이 없네. 그 뒤에 그냥 문제지. 광다이오드는 빛을 비추면 전류가 흐른대. 빛을 비추면 전류가 흐른대. 빛을 비추면 전류가 흐른대. 사실 요거는 왜 이렇게밖에 말을 못하냐면 뒤에 물리원 저 뒤에 가면 광전효과라고 배워. 광전효과. 그걸 배워야 사실은 저 내용이 완벽하게 이해가 돼. 그러니까 광전효과 그냥 잠깐 간단하게만 얘기해주면 이런 거야. 자, 이게 그냥 금속이야. 뭐 아연, 아연 금속 이렇게 있고, 내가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자외선을 쪼여줘서 자외선을 딱 쪼여줬더니 여기서 전자가 튀어나와. 이렇게 자외선을 쪼였더니 전자가 튀어나와. 이런 거를 광전효과라 그래. 그럼 전자가 튀어나왔어? 전자가 튀어나와서 이동하게 하면 뭐야? 전류가 흐르는 거잖아. 그지? 이런 걸 광전효과라 그래. 그리고 그러니까 마치 그런 거지. 너 어렸을 때 구슬치기 해봤니? 구슬치기가 뭔지는 알아?
해봤던 것 같아.
어?
해봤던 것 같아.
해봤던 것 같아? 어. 이거 구슬이 있어. 구슬이 이렇게 있는데, 구슬이 이렇게 있는데, 내가 이거 구슬 딱 던져가지고 맞추면 요 얘네들 중에 하나가 탕 하고 튕겨 나오잖아. 그지? 그렇듯이 자외선을 땅 쪼여줬더니 여기서 전자가 띵 하고 튕겨 나온다. 이런 뜻이야. 이게 광전효과야. 이게 나중에 저 뒤에 물리원 가면 저 뒤에서 배워. 어쨌든 광다이오드는 그 광전효과 원리를 해가지고 빛을 쪼였더니 전자가 튀어나와서 전류 흐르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말을 헷갈리면 안 돼. 발광 다이오드인지 광 다이오드인지 잘 보고 풀어야 돼. 어? 막 성격 꼼꼼하지 못한 애들이 대충 이거 풀다가 틀린다고 이걸 문제를. 그래서 발산한다. 빛을 발산하는 다이오드, 발광 다이오드, LED. 그래서 LED 요거 영어 약자를 보면 light emitting diode. Light는 빛이고, 그지? Emit 이 단어 뜻이 뭐냐?
왜 거기가?
방출하다, 보내다 뭐 이런 거거든. 다이오드는 다이오드고 이렇게. LED. 이 말은 많이 쓰지 그냥 LED. 그러면 다 했어. 아, 요것만 잠깐 더 보자. 요 그림이 되게 중요한데, 이제 아까 했던 거 그건데 이거를 순방향, 역방향 전압 걸어준 걸 이제 이 그림으로 에너지 T까지, 아까는 요 그림밖에 없었잖아. 얘랑 얘랑 예를 들어 설명한 거야. 자, 이거는 지금 순방향이야. 순방향이면은 P형 반도체 쪽에다가 플러스, N형 반도체 쪽에 마이너스 연결한 거잖아. 그러면 자, 이 건전지가 얘가 전자를 가게 밀었어. 그럼 전자들이 이렇게 가갖고 전자가 여기 있는 애들이 여기서 양공하고 결합을 해서 전자가 결국은 일로 이렇게 갈 수가 있어. 전자가 이렇게 PN 접합면 통과해서 그걸 이제 에너지 띠 이론으로 설명을 하면, 자, 여기 전자들이 어떻게 여기로 쿵 하고 여기 내려오면서 양공하고 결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지. 이해돼 이거? 그런 뜻이고, 다 접합면 부분의 에너지 준위 차이가 작아지니까 전류가 잘 흐른다. 지금 우리 책에 요거 말하는 거야. 요 에너지 차이가 이게 작다는 얘기지, 그치? 그래서 순방향 전압이 걸리면 불순물만 남아있는 층이 얇거나 거의 없대. 그러면 확산을 저지하는 전압이 작아져갖고 P형 반도체 쪽에서 N형 반도체 쪽으로 전류가 흐른다. 즉 전자가 넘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전자가 이렇게 넘어가는 거 표현해 준 거고, 그에 반해서 얘는 이거. 자, 접합면 부분의 에너지 준위 차이가 커진대. 왜? 역방향으로 걸어주면은, 그러니까 이거를 다른 말로 저기 다른 책에 보면 이런 그 용어를 쓰는 책이 있어. 공핍층이라고 그래. 공핍층. 공핍층. 여기를 공핍층이 얇다, 이러면 공핍층이 두껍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자, 왜 그렇게 돼? 자, 건전지에서 전자 야, 가 하고 밀었어. 근데 P형 반도체 쪽에 오면 여기 있는 양공이 전자하고 어떻게 돼? 그러니까 여기 양공이 일로 쫙 쏠리는 거야. 그럼 상대적으로 양공이 일로 쫙 쏠렸으니까 어떻게 돼? 상대적으로 마이너스가 된 거야. 이쪽이 상대적으로 양공이 일로 쏠렸으니까. 근데 이쪽은 자, N형 반도체에 있는 전자들이, 이거 전자잖아, 파란 거. 전자들이 이쪽으로 쏠린 거야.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쪽은 플러스가 더 생기는 거지, 그치? 상대적으로 플러스가 생겨. 그러면 전자가 얘처럼 여기로 이동을 하는 게 이제 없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공핍층이 더 두꺼워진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한다는 얘기야, 이거를. 그래가지고 자, 다이오드 역방향 전압이 걸리면 공핍층이 이게 더 두꺼워져. 그래서 양공이나 전자가 못 가. 그러니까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이렇게도 설명한다는 얘기야. 요 그림도 곧 보게 될 거야. 그림은 다 했어.
내용은 다 했고, 잠깐 여기 대표 자료에서 요건 아마 쉽게 풀 거고. 이거 책에 보면 요거 있지. 이게 지금 한 화면에 다 안 들어오네. 165쪽이었니 이게? 165쪽. 요거 4번에 2번 봐봐. 4번에 2번. 그림은 책으로 봐. 이거 잘 안 보이면. 이거 X는 저보다 이거 순수 반도체야, 그치? 순수 반도체고 Y는 지금 보니까 여기 양공이라고 돼 있잖아. 그럼 얘는 뭐야? P형 반도체야, 그치? P형 반도체. 그랬을 때 Y에는, 즉 P형 반도체에는 자유전자가 없다 그랬어. 맞아? O일까 X일까? 이거 X야. 왜냐하면 자유전자라고 하는 개념은 뭐야?
아, 맞네.
그러니까 그 들뜬 상태로 돼갖고, 즉 이제 원자가 띠에다가 전도띠로 전이한 전자라는 뜻이야. 그럼 여기 양공에도 자유전자가 없다라고 하면 안 되고, 그 뭐야, 전도띠로 넘어간 전자가 있으면 걔가 자유전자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없다라고 그러면 틀려 이거. 왜냐 애들이 여기 양공 있는데요? 자유전자 없는데요? 아니, 자유전자 개념이 그런 게 아니고 전도띠로 올라가면 자유전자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도 있는 거야. 없진 않아. 알겠지? 요거 X야. 그래서 요걸 좀 애들이 많이 질문하는 거고. 그리고 아까 여기서 5번 보면 이거 P형 반도체는 P형 반도체 Y가 아까 P형 반도체였지? 붕소가 몇 족 원소야? 그러니까 여기 공부하려면 저것도 좀 외워둬야 돼. 뭘 외워둬야 되냐면 주기율표에서 13족, 14족, 15족. 13족에 누구 있어? 이렇게 있고 14족에는 이렇게 있고 15족에는 이렇게 있잖아. 요거를 알고 있어야 돼. 왜? 아, 갑자기 여기 Y는 P형 반도체는 붕소에 의해 전도띠 바로 아래에 새로운 에너지 준위가 만들어진다 그랬잖아. 근데 Y가 아까 P형 반도체라 그랬어. 그럼 붕소 yes면은 되지? 되는데 전도띠 바로 아래에 아까 그럼 이거 원자가띠, 전도띠 라고 했었을 때 P형 반도체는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원자가띠 바로 위에 여기에 새로운 에너지 준위가 만들어진다 그랬었지. P형 반도체는. 근데 전도띠 바로 아래에, 아 이거 아니지, 틀렸지. 전도띠 바로 아래에 생기는 건 뭐였어? N형 반도체였지. 생각나? 오늘 바로 배우고 지금 바로 문제 풀면은 당연히 생각 안 날 거야. 근데 어쨌든 요 내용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내가 밑줄 치라고 했어. 그러니까 원자가띠 바로 위에 생기는 거는 P형 반도체고 전도띠 바로 아래에 새로운 에너지 준위가 생기는 거는 N형 반도체라는 뜻이야. 그 앞에 내용이 있어. 그다음 나머지는 이제 숙제를 169까지 해봐야겠네. 169쪽까지. 다음 주에 올 때 숙제로 해요. 169.